마쿠나 까지 고 진짜 끝! 끝! 맞아, 아가. 아, 왜 이거 뺐지? 뭐?
어? 쪽쪽이네. 물려주세요.
나 문제줘? 왜 문제줘, 쪽쪽이?
아기들은 쪽쪽이가 필요할 때가 있어.
쪽쪽이, 쪽쪽. 와, 쪽쪽이다!
응. 정우야, 정우 동생 있으면 어떨까?
좋아.
좋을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이거 뗐어? 왜 이거 뗐어?
그건 다른 친구 우유 줘.
에이, 우유. 맞아.
정우야, 그러면 장난감 다 나눠서 갖고 놀 수 있어? 오, 진짜?
뭐, 이게 뭐야? 이거.
미용실 놀이다, 미용실 놀이.
아, 손님, 내릴게요. 손님. 왜 소리가 안 나지?
그거는 소리 안 나는 건가 봐.
이거 뭐야, 이거?
그거는 고데기. 머리를 파마처럼 말아주는 거야.
하바처럼 받아줄게요. 와, 엄마 움직여도 발이 움직이네. 엄마, 이거 노래가 아니잖아.
음,
노래 틀어줘, 저기한테.
노래 나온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그렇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감자튀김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얼굴?
엄마들.
피가 났어요. 피가 났어요. 도와주세요.
어떻게 먹어야지.
먹어야지. <laughs> 눈이 어디로 갔어?
누나 먹으면 어떡해?
아, 미안해.
비비 먹어야지.
어?
이렇게 다리 같다, 다리.
달림 같아?
아버지 대구를 혹시 하나 하고 올까?
그래, 시 한번 하고 오자.
저는 요리해드릴게요.
네.
저거는 요리 안 할게요. 이거 집어볼게요.
네.
이거 아가들이 하는 거예요.
골고루 해주세요.
네. 이거
형아 거예요, 그거는?
네.
네.
한국 거는 다 안 돼요.
네, 아가 거 빌려줄게요.
네.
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자, 맛있게 드세요.
다 된 거는 여기에 좀 넣어주세요.
네. 이거 훅훅 불어서 먹어야 돼요.
네.
이거 지글지글 하는 건데.
괜찮아.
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자, 드세요. 멜론도요. 이것도요.
그건 버섯이에요.
버섯도요. 이거 귤도요. 이것도요.
저 혼자 다 먹어요?
아니요?
그러면?
아직 사진이 바빠요. 자, 맛있게 드세요.
우와, 아이스크림도 엄청 많네요.
자,
무슨 색깔 먹을까요?
마시지 마요.
알았어요.
아직 뜨거워요.
알았어요.
뜨거워요. 이것도 있는데요.
그거 케첩 매운 소스인가 봐요.
너네들 먹은 거 뿌려줄까요?
네?
안 돼. 쿡. 차, 이거 여기, 엄마 차 어디, 차. 엄마, 엄마.
차 주는 거야?
엄마 차. 여기다가 그 차에 있어.
그래, 주차.
자, 그래.
나는 기린. 너는 누구야?
남편에서
나쁜 녀석 어딨어? 악어 어딨지?
여기.
응.
이거
우와, 이빠라.
마지막. 차.
너 그거 뭐야? 대포야? 나한테 쏘려고 하는 거야?
응.
아, 무서워.
빨리, 빨리 묻어야지.
내가 입으로 물겠다. 아가자.
아줌마 챙겨주세요. 엄마 무서워요.
괜찮아, 괜찮아.
나도 떨어졌다. 튀어나왔다고 찌들이 살았어요. 엄마 무서워.
오, 잠깐만.
엄마 무서워요. 엄마 무서워요.
괜찮아, 엄마 등에 타. 잘 숨어 있어. 너는 무슨 공룡이야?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구나. 엄청 무시무시하군.
네.
너는 뭐지?
안녕.
익룡, 날아다니는 공룡. 우와.
네.
아! 누가 내 꼬리를 무는 거야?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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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켜!
그렇지. 내가 있다.
너는 엄청 목이 긴
그렇지요. 자, 해보자, 해보자.
브라키오사우루스구나. 싸우자! 붕, 붕, 붕.
목을 물어.
목을 물어야겠다. 아.
이게 잡히는 거 맞나? 자석이 있는 거 맞나?
우와.
이게 자석이 없는데?
우와. 핑크색 물고기네.
이상한 것만 잡혔네?
그거는 바다사자?
바다 사자.
이상한 것만 잡혔네?
안 되라고. 우리 뛰어가죠.
우와, 얘 뭐야? 글쎄.
떨어질 것 같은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중에 아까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
한 잔 드릴게.
응? 고마워.
자, 한 잔 드셔.
여보, 다 봐?
응.
말해?
마카롱도 있다, 마카롱.
아, 마카롱 따위 먹을 수 없다.
아, 정우 말이야, 정우.
아, 그렇네. 정우 좋아하겠네.
저거 줘봐. 이거.
배가 부른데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안 드신 것 같죠, 전혀?
응.
<laughs> 저도. 새로운 밥이에요.
원래 그런 거야.
응? 배가 부른데도 맛있어.
골고루 다 먹어봐.
왠지 이건 들어갈 것 같았어.
말고.
따라줄까?
이미 없어?
아니요? 한 씨 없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더 따라드릴까요?
응, 아니 있어. 이미 없어? 내가 따라줄게.
너 엄마 한 잔 줘.
어머니 싫어하시는데. 고맙습니다. 와우.
엄마, 이거.
음. 어. 기다려봐. 엄마 연어 좀 먹고.
왜 두 연어를 먹어? 양파 올라가는 게 맛있는 거 아니야?
양파가 없는데?
진짜
안 괜찮아. 여기 보세요.
웃어야지.
자, 뛰어서 한번 가볼까? 그렇지, 앞으로 갈게. 앞으로 손 앞으로 짚고 이렇게 올라오면 돼. 올라와봐. 손 앞으로 짚고 올라와. 좋아, 그럼 이쪽으로 올라와. 여기가 더 낮아. 이쪽.
정우야, 할머니 여기서 할게.
일로 올라, 거기서 올라오면 되겠다. 앞으로 숙여. 그렇지. 올라와. 조금씩 올라와. 오, 잘 올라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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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뭐라고? 그래. 자, 하나, 둘, 셋. 김치.
찰칵.
그러니까 뒤로 내려오면 돼. 그러면 안 넘어지고 내려올 수 있어. 그치? 안 넘어지고 내려올 수 있지?
옷이.
정말 다리로 하여 내려와야지. 그렇지, 그렇게 내려와야지. 조금씩 뒤로 한 발씩. 내려와봐. 한 발씩. 안 도와줘도 돼. 정우 이제 형아라서. 아빠가 알려줄게 어떻게 내려오는지. 자, 손 집었지? 뒤로 한 발씩 이렇게 아빠처럼. 한 발, 한 발. 오, 잘 내려오네. 정우 엄청 잘 내려와, 여보. 대박이야. <laughs> 그렇게 내려와도 되고. 조심, 조심. 앉아서 다리를 들고.
어!
나는 괜찮아.
그래. 정우 앉아야지.
나는 무너지게 혼자 수 없어.
어?
혼자 수 없어.
아빠 그럼 도와줄까?
할머니가 해줄게. 할머니가 해줄게. 이거 손 아파, 일로 와. 갖고 와봐라.
왜?
그래, 그게 더 낫겠다. 정우야, 엉덩이 미끄러우니까 잘 잡아야 돼, 꽉.
잡을 수 있어? 좀 어디가?
빨리, 빨리 가자.
안 돼, 위험해. 조심.
넘어질 수 있어, 정우야. 조심해야 돼.
꽉 잡아.
중심 잡아, 중심 잡아.
정우야, 아빠 이거 봐라.
앞으로 쏠리지 말고 중심 잡아, 정우야.
아빠 엄청 잘 가지?
엄마 안녕.
안녕.
정우 안녕.
안녕.
무섭지 않아? 안 무서워? 무서운 말해? 위험한 말해? 손 꽉 잡아야 돼.
잘 타는데?
재밌어, 아들?
처음 타봤지? 정우야, 그래 처음 타봤지? 오, 좋겠다. 오, 좋겠다, 우리 손주.
아빠, 손이 말하지 마줘.
응.
응?
응. 말하지 말래.
말하면 나 떨어질 것 같아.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럼 잡을까? 잡을까?
아니. 이야, 나니야, 이누나, 코로나, 코나나비, 흰나비, 이리도.
아, 정우 아빠 맥주 하나 먹어도 돼? 왜? 하나만 먹을게.
어쩌네.
왜? 왜 안 돼?
그건 술이잖아, 술.
오, 그래, 술이야, 맞아.
술 먹으면 안 돼.
왜? 아빠 술 한잔 먹어도 돼.
안 돼.
내일 출근 안 해. 노는 날이야.
아빠 술 먹으면 어떻게 해?
찾아가.
아, 진짜 아빠 술 먹으면 회사가? 그렇지. 다르지. 말소리, 말 다 들려. 이거 빼지 마. 다 들린다고. 아, 빼지 마. 다 들려. 왜 빼려고 그래?
나중에 못 들으면 어떡해!
나중에도 다 들린다니까. 이거 껴도 다 들려. 정말 아빠 잘 들려.
아빠?
그냥 말해도 돼. 이거 이어폰 안 빼고 말해도 돼. 다 들리니까.
아빠!
정우야, 정우야.
왜? 다 들려. 아빠 다 들려. 잘 들려, 잘 들려. 잘 들려. 아빠 발소리. 발소리 난다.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정우야, 발소리 나, 발소리. 발소리 못 들었어, 방금? 사람들이 다 가고 있어. 발소리 난다고. 빨리 싸워서 이겨야지.
저 손 이겨야지.
그래. 발소리. 정우야, 발소리, 발소리. 아니야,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난다니까, 지금? 아, 그거 왜, 거기다 왜 손을 넣어? 이걸 끼고 있는데.
발소리다, 발소리! 정말 발소리 들었어? 와, 발소리 들어야 된다니까, 아빠 지금. 아빠 지금 중요한 시합 중이야. 정우야. 아빠 발소리 들어야 되는데. 아, 저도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아빠, 아빠, 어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가. 엄마 손을 안아줘. 저분 손 앞에 빨리 빨리 하나마나 째째째 아째째.
배야 배야 아프지 마라.
엄마 손을 안아줘. 저분의 눈 앞에 빨리 빨리 나와라. 아째째 아째째.
일찍 자는 것 같은데.
응. 낮잠을 많이 못 잤어.
맞아.
이거보다 더 맛있다 나는.
응. 어.
아, 이거 화파 많이 달라 그랬어야 되는데.
응, 뭔가 매콤한 맛이 나.
맛있군.